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또 로켓 흑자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쿠팡이요, 삼 분기 연속으로 흑자를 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또 흑자가 난 거죠. 그런데 이 흑자 폭이요, 분기별로 쳤을 때는 사상 최대, 그러니까 흑자 폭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쿠팡이 이제 완전 적자 기업 이미지를 탈피하고요, 흑자 기업으로 완전히 변모한 모습이에요. 예전에 계획된 적자를 하던 쿠팡, 그래서 저거 언제 망하지? 진짜 쿠팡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듣던 쿠팡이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또 흑자를 낸 쿠팡 한번 실적 한번 보시죠. 쿠팡 실적 추이인데요. 이거는 미국 달러 기준입니다. 만 달러 기준인데요. 자, 오십일억 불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근데 이 매출이 계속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일 분기는요, 오십팔억 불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뭐 육 조에서 칠 조, 칠 조가 조금 안 되는 돈이겠네요. 환율이 천삼백 원 정도로 계산을 했을 때요. 그리고 요 추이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작년 삼 분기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을 합니다. 약 칠천칠백만 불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도 흑자 계속 기록하고요. 팔천만 불이 넘었죠. 그 다음 무려 올해 일억 불이 넘었습니다. 흑자가요. 영업이익 흑자가. 아, 너무 어색해요. 쿠팡이 흑자를 낸다? 쿠팡이 영업이익 흑자를 낸다? 아니, 왜 이렇게 어색하죠? 아, 진짜 쿠팡이 이제는 흑자 기업이 됐습니다. 아, 옛날 우리가 그렇게 놀리던 계획된 적자, 만성 적자 회사가 아니에요, 이제. 진짜 대단한 회사가 됐습니다, 진짜. 어, 쿠팡이요, 활성 고객이 이천이십삼 년 요번 일 분기에는 천구백일만 명이었대요. 직전 분기에 천팔백십일만 명보다, 그러니까 약 일 분기 만에 구십만 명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활성 고객이라는 건 한 번이라도 이 분기 동안 쿠팡에서 제품을 구매했던 그런 사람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한 분기 만에 벌써 구십만 명이 늘었어요. 와, 진짜 대단하죠. 이 구십만 명이라는 건 어떤 그런 광역시 한, 한, 하나의 도시 인구가 이 활성 고객으로 늘었다는 거잖아요. 또 게다가 일 인당 고객 매출도 증가했어요. 삼십팔만 원, 약 삼십구만 원 정도로 팔 퍼센트나 증가를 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증가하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여기에서도 매출도 증가를 했죠. 실제 전년도 일 분기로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오십억 삼천칠백만 불 그리고 오십팔억 불 차이가 꽤 있죠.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걸 보여줬어요. 옛날같이 정말 이제 급성장하는 어떤 이런 그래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계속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 그리고 완연하게 이제 흑자 기업이 된 모습. 대단합니다. 대단한 말밖에 나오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번엔 처음으로요, 그 잉여, 잉여 현금 흐름이라고 이 에프씨에프라는 게 처음으로 흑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에프씨에프는요, 기업이 사업 활동할 때 벌어들인 현금에서 각종 비용, 세금 등을 빼고 남은 현금, 기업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돈을 의미합니다. 자, 이게요, 분기별로 쳤을 때 처음으로 흑자를 기록한 거예요, 이 에프씨에프라는 게. 그러니까 모든 지표는 지금 쿠팡이 잘 나가고 있다, 흑자 기업이 됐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성장 속도는 꺾였지만 모든 지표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김범석 대표, 이 범석이 형, 쿠팡의 범석이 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쿠팡은 고객 경험 희생을 감수하지 않고도 수익성 개선에 성공했다. 자, 이 말을 여러분들 잘 분석해 보세요. 자, 고객 경험을 희생, 고객 경험 희생을 감수하지 않고 수익성 개선에 성공했다. 자, 그럼 누가 희생했습니까? 아, 누가 희생했기에 이 쿠팡의 수익성 개선에 성공했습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사실 범석이 형도 알아요. 우리 같은 판매자들이 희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성 개선에 성공한 거죠. 쿠팡 그래서 이 판매자 잘해야 돼요. 우리 때문에 수익성 개선에 성공한 거다. 이 고객 경험을 희생하지 않았어. 이 서비스를 줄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흑자를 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시스템을 좀 더 고도화시키고 전문화시키고 효율적으로 바꾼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훨씬 많은 비중으로 우리가 수수료를 더 냈다. 우리가 판매 장려금을 더 냈고 우리가 광고를 더 했다. 우리 같은 판매자가. 아셔야 됩니다. <laughs> 범석이요. 아니, 판매자도 좀 잘하라고요. 하, 이렇게 지금 우리 흑자 만들어 드렸는데죠. 예? 판매자들 그 흑자 만들어 줬죠. 자, 이 지금 김범석 쿠팡 의장이 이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그러니까 이때 아예 수익성 개선, 이게 서비스를 줄이지 않고도 가격 할인이나 서비스나 고객한테 주는 서비스를 줄이지도 않고 수익성 개선을 이룬 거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 생략된 말은 판매자 봉 고마워, 판매자 너희들 때문에 <laughs> 수익성 개선을 했어. 우리 고객들한테 서비스 그대로 주고 가격 할인도 그대로 해줬는데 판매자들 너희들 수수료 많이 내서 우리가 수익성 개선을 했다라는 말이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자, 이 향후 삼 년 내에 자, 이 칠백조, 우리나라의 어떤 유통 관련된 거가 칠백조에 이를 거라고 보는데, 여기서 쿠팡은 아직 시장 점유율이 한 자릿수다. 이 말은 맞습니다. 쿠팡 거래액이 작년 기준으로 사십사조예요. 그러면 칠백조라고 전체가 봤을 때 이 칠백조, 지금 칠백조가 안 돼요. 사실 육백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에 지금 사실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한 자릿수가 맞죠. 이 전체 유통으로 따지면. 다만 온라인 유통으로 따지면 달라집니다. 온라인 유통으로 따지면 지금 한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십 대 초반대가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한 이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건 실제로 나와봐야 알겠죠. 자, 범석이 형이 또 얘기했습니다. 우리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어, 이 말이 사실 이 말이 아니길 바랍니다. 우리의 여정, 우리가 판매자들 쥐어짜는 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말은 아니겠죠. <laughs> 설마. 아, 이제 흑자도 됐고, 이제 좀, 어? 이 급성장도 멈추고 좀 이제 이렇게 슬슬 올라오고 이제 흑자 기업도 됐는데 판매자 잘해줄 때도 됐죠. 잘해줄 거라고, 아, 뭐 기대되진 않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이 말이 그 말이 아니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 판매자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거예요. 이 로켓 그로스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작년, 그 작년 일 분기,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로켓 그로스, 그러니까 Z배송이라고 얘기했던 이 로켓 그로스가요, 무려 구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전체 매출액의 칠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어요. 꽤 많은 비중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를 했다는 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이 말인 즉슨 이 로켓 그로스가 이제 앞으로 우리 매출을 견인할 거다. 그리고 우리 수익을 견인할 거다라는 겁니다. 점점 더 키우겠다는 거, 점점 더 커, 이 로켓 그로스를 키우겠다는 말인 거죠. 그러니까 판매자들은 이 로켓 그로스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로켓 그로스가 최근에 한 달 전에 이제 바뀌었죠. 새로운 신 로켓 그로스로요. 그래서 이 로켓 그로스를 신청하는 것도 정말 간단해졌고 편해졌고요. 그리고 이 어떤 수수료 같은 게 정말 세분화 들어가, 세분화가 됐죠. 보관료, 뭐 그리고 입고료 뭐 이런 등등등 해서 이렇게 세분화가 됐는데, 이런 걸 좀 잘 따져보시고 그 판매자분들이 가장 유리한 방법으로 좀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쿠팡 삼 분기 연속 흑자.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리죠. 예, 예. 아, 이거 뭐 우리가 만들어 드린 거긴 하지만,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쿠팡은 사실 이 삼 분기 연속 흑자 기업이 되면서 이제는 온전한 흑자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쿠팡이 사실 적자를 보는 건 쉽지 않다. 이제는 이미, 이미 궤도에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켓 그로스, 이 Z배송 비중이 계속 높아질 것. 그러니까 판매자들은 로켓 배송으로 판매를 하시는 분도 있고 로켓 그로스로 판매하시는 분들, 마켓플레이스에서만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로켓 그로스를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 로켓 그로스에 아마 이게 커지면서 좀 더 더 기회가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보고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로켓 배송보단 로켓 그로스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면. 뭐 잘하시는 분들은 어, 로켓 그로스, 로켓 배송 다 하시죠. 사업자를 나눠서 뭐 그렇게도 하시고요. 실제 한 사업자로 로켓 배송, 로켓 그로스 하면 로켓 그로스 없앱니다. <laughs> 이거 어쩜 왜 없애는지 좀 말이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예. 쿠팡에서는 로켓 배송이 가장 우선순위고요. 왜냐하면 본인들의 재고를 갖고 있는 어떤 본인이 직매입한 재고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로켓 배송보다 그 앞서 있는 거 본인들 피브이 상품이죠. 피브이 상품이 일 등, 그 다음 로켓 배송 제품이 이 등, 로켓 그로스 제품이 삼 등, 마켓플레이스가 사 등입니다. 우선순위, 쿠팡 입장에서 봤을 때 돈이 되는 우선순위를 봤을 때요. 그렇기 때문에 로켓 배송이 항상 로켓 그로스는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로켓 배송과 로켓 그로스를 같이 한다. 근데 둘 다 잘 나간다. 그러면 로켓 그로스 없애고 로켓 배송에 집중하도록 하죠. 한 사업자로 만약에 한다면. 뭐 요거는 번외 좀 잠깐 말씀드렸고, 자, 쿠팡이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 범석이 형이요. 우리는 소비자만을 계속 보겠다라는 걸 다시 한번 선언했습니다. 소, 소비자들한테 주는 서비스라든지 가격 할인 우리 하나도 안 줄였어. 그런데 이렇게 흑자를 본 거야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컨퍼런스 콜에서. 그 말인 즉슨 생략돼 있지만 우리는 판매자들만 쥐어짰다. 그래서 판매자들을 좀 더 쥐어짜서 흑자폭을 좀 더 키워볼까? 뭐 이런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길 바라지만. 판매자들 입장에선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쿠팡 우리는 언제 봐? 삼 분기 연속 흑자 되고 이제 분기 최대 흑자도 냈고 이제 흑자 기업이 됐는데 우리는 도대체 언제 챙겨주냐? 우리한테는 언제 친절하게 해줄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어떤 쿠팡의 흑자 실적입니다. 자, 경쟁자 네이버의 실적은 사실 오늘 제가 원래 네이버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 그 쿠팡의 실적이 딱 발표가 됐네요. 그래서 쿠팡 실적이 더 급하다. 네이버의 실적은, 네이버 일 분기 실적은 제가 내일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네이버 실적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쿠팡과 네이버의 양강 체제가 점점 더, 더 공고해지고 있다. 이커머스 시장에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쿠팡의 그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려봤고요. 쿠팡 또 흑자냈습니다. 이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